내가 성실하게 이렇게 사지만 멀쩡하면 <laughs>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거기 문화가 70년대, 80년대 문화가 지금도 있어요. 뭐 부품 밟고 위에서 막 일하고 오일 갈고 브레이크 패드 갈고 이 정도밖에는 안 되기 때문에 앞으로 자기가 뭐 창업을 생각하는 친구도 있고 정말 자기 샵을 멋있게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특히 유럽 차들이 우리가 많이 쌉니다. 독일 중고차가 독일보다 더 싼 경우들이 많아요. 산타페 같은 경우도 그런 나라에서 판매되는 게 뭐 5천만 원씩 뭐 이렇게 판매를 해요. 야, 니네들 뭐 차를 이딴 식으로 만들었어? 하는 게
그 견디는 힘은 어디서 나오나요?
신앙적으로밖에는 얘기할 수가 없어서. <laughs> 토크 컨버터 재생 방법에 대해서 이제 특허를 받은 게 있고요.
재생 방법. 네.
품질 인증서가 있어요. 재제조 품질 인증서인데 저희가 유일하게 국내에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전동화되는 그런 부품들을 재제조할 수 있는, 그래서 이제 삼정 오토미션보다는 뭐 삼정 전자 쪽으로 <laughs> 탄소 배출권 거래도 되잖아요. 환경 이제 사업으로 성장을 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신 분들만 할인해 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 분위기는 약간 카페 같지 않아요? 이 공간이 굉장히 좋은데 카페테리아인가요, 사장님? 제가 미대 오빠, 미대 오빠 하는데 제가 왜 미대 오빠라고 부르는지 궁금하셨죠? 직접 사장님께서 <laughs> 말씀해 주세요.
제가 이 일을 하기 전에 이제 미대 전공을 했었습니다. 저희 이제 이 회사가 저희 가업이고, 이제 어렸을 때부터 이제 자동차를 많이 보다 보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미적 감각을 자동차로 좀 표현해보고 싶다. 그래서 이제 디자인과를 갔다가 결국에는 이제 엔지니어를 그냥 하게 됐습니다.
자동차 디자인을 했는데 엔지니어를 선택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셨어요?
네. 근데 막상 미대를 가보니까 제가 미술을 그리는 걸 좋아하긴 하는데 뛰어나진 않더라고요, 제가. 디자인은 어떤 그런 탁월함이 있어야 이제 인정을 받는 건데, 기술은 이게 탁월하지 않아도 내가 성실하게 이렇게 사지만 멀쩡하면 <laughs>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직업은 이쪽으로 택하기로 그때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가 환경이 되게 좋지만 제가 처음에 일했던 그곳은 이제 장안평이라고 아세요?
네, 알아요.
네, 거기 문화가 70년대, 80년대 문화가 지금도 있어요. 뭐 부품 밟고 위에서 막 일하고 그런 좀 험한 곳에서 시작을 했다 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봐서 그런지 제가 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았고, 그리고 제가 이제 몸 쓰는 일을 또 잘하거든요. 예, 오히려 사실 그때가 전 현장에서 일할 때가 더 행복했던 것 같아요.
아, 현장 스타일이구나.
네, 저는 현장 스타일이에요.
지금까지도 그렇게 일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저도 현장에서 같이 일하다가 지금은 주로 이제 고객 응대나 이제 회사 이제 경영을 하고 있는데, 저희 대부분 직원들이 20, 30대 직원들이거든요. 정말 성실하고, 그래서 이 친구들도 다 사실 비전을 보고 온 친구들이에요.
어떻게 알아요, 여기를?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그 일반 경정비가 아니고 변속기라는 좀 특수한 부품을 재생하는 그런 사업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제대로 배울 수 있는 곳도 많지가 않고, 변속기를 제작하는 나라도 전 세계적으로 보면은 5손가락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대단한 거구나.
이것들을 취급할 수 있는 곳이 많지 않다 보니까 이제 이 친구들도 그 일반 경정비 업체에 있다가 거기서는 뭐 맨날 배워봐야 뭐 오일 갈고 브레이크 패드 갈고 이 정도밖에는 안 되기 때문에 기술이 다 그만그만 하거든요.
아, 네.
근데 자기는 좀 더 높은 기술을 배워서 앞으로 자기가 뭐 창업을 생각하는 친구도 있고, 아니면 해외 쪽으로, 그래서 뭐 동남아 지역이라든지 중동 이런 데는 거의 전무한 상태라서 여기서 배워가지고 그런 해외 나가면 정말 자기 샵을 멋있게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그런 비전들을 다 가지고 지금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멋있네요. 너무 훌륭한데요. 그러면 또 궁금한 게 이 기술을 가지고 갈 수 있는 나라들을 정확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아, 나라요? 차가 없는 데는 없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아무리 좀 낮은 나라도 그 이제 상류층들은 다 독일차를 타거든요. 저희는 이제 독일차 변속기 위주의 이제 업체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나라를 가도 다 이제 접목이 가능한데, 제가 이렇게 이제 한국에서 고객 응대를 하다 보면은 조금 좀 장애물이 되는 게 자동차 가격이에요.
아,
<clears throat> 자동차 가격이 너무 싸, 우리나라가.
우리나라가.
그러니까 특히 유럽 차들이 우리가 많이 쌉니다. 독일 중고차가 독일보다 더 싼 경우들이 많아요, 우리나라가.
우리나라.
근데 이게 이제 수리할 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저희는 이제 이렇게 적은 수리가 아니고 좀 고가의 수리이기 때문에 자꾸 이제 차값에 이제 이렇게 맞춰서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수리 비용을. 예를 들어서 내 차가 지금 팔아봐도 뭐 1,000만 원도 안 되는데 미션 수리 비용 한 400, 500만 원 내가지고 이게 수리할 만한 가치가 있느냐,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근데 이제 나라를 추천해달라고 하셔서 차값이 비싼 나라들이 있어요. 자동차를 제조하지 않는 나라들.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FTA를 맺을 수밖에 없는 게 우리나라 차를 제조해서 그쪽에다가 팔아야 되니까 상대방 것도 또 관세 없이 싸게 받아줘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서로 협정이 되는 건데, 제조 기반이 아닌 나라들은 들여오기만 해야 되니까 관세를 높게 매기거든요, 보통. 예를 들어서 뭐 호주라든지 뭐 영국이라든지 또 동남아시아의 어떤 제조 기반이 아니라 어떤 그런 서비스 기반의 나라들이 보통 대부분 다 차값이 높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나라 예를 들어서 뭐 산타페 같은 경우도 그런 나라에서 판매되는 게 뭐 5천만 원씩 뭐 이렇게 판매를 해요.
그쵸. 저도 그 얘기를 들어가지고 차가 이렇게 비싸다고? 그리고 벤츠를 타면 엄청 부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깜짝 놀랐었는데 우리나라의 브랜드인 자동차가 있다는 게 이렇게 우리가 굉장히 차에 대한 혜택을 받고 있는 나라라는 거를 몰랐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대신 반대로 그 기술을 가지고 자동차를 만들지 않는 나라가 의외로 호주라니. 또 임금이 높잖아요. 우리나라보다 영국이나 호주는. 그리고 우리가 또 살기도 호주는 좋고.
네. 맞아요. 임금이 높은 조건도 있습니다.
네. 그런 나라를 선택해서 그 기술을 배울 수 있으니까 이 비주얼을 보고 20대, 30대 친구들이 찾아서 오는구나.
네. 네, 네, 네.
승계를 받으시고 아버지 세대와 지금 사장님의 세대의 경영 방식의 차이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경영 방식의 차이보다는 환경의 차이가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사업을 하는 그 환경의 차이가. 부모님 세대 때는 사실 사업하기가 되게 좋은 환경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시골에서 막 젊은이들이 상경해가지고 저 먹여주고 재워만 주면 뭐 밤을 새서라도 일을 해서 기술을 배우겠습니다 막 이런 의지가 불타는 청년들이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지금은 환경이 뭐냐면 먹여주고 재워주고는 기본이고 뭐 모든 거를 다 해주고 기술도 야 이거 좀 배워 그래서 이게 떠먹여줘도 아 싫어요 약간 이제 이런 느낌이라 가지고 고객들의 성향도 굉장히 높아지고, 그리고 모든 게 다 뭐 어떤 세금 문제라든지 예전에는 뭐 현금 많이 주고받고 했었는데 요즘에는 뭐 투명하게 해야 되고 이제 사업하는 환경이 많이 달라져서 전에는 이렇게 사업주가 부를 좀 많이 축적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구조였다면 지금은 사업주가 갑이 아니고 그러니까 을 같아요.
네. 네.
제가 이렇게 좀 <laughs> 느껴보면은 <laughs> 제가 을이고 우리 직원들이나 고객들이 이제 갑인 거죠.
아, 네.
그래서 이제 요즘에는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하고 해야 이게 사업이라는 게
그 견디는 힘은 어디서 나오나요?
신앙적으로밖에는 얘기할 수가 없어서. <laughs> 근데 그래도 감사하게 저희는 이제 서비스 센터에서 변속기를 통째로 교환밖에는 할 수 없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저희 쪽에 오시면은 일단 고객님들 자세 자체가 부탁하는 자세예요.
아,
네, 서비스 센터는 야 니네들 뭐 차를 이딴 식으로 만들었어 하면서 막 이렇게 약간 좀 거기서는 뭔가 이렇게 컴플레인을 많이 하는 분들도 이제 저희 쪽으로는 이제 뭔가 부탁을 해서 좀 그래도 좀 저렴하고 좀 완벽하게 고쳐달라고 그런 자세이기 때문에 그래도 고객 응대하기는 조금 수월한 편이고요.
그나마 덜 을이 된 거예요.
예, 그렇죠.
기술로 인해서. 기술에 대한 특허를 인정받으신 게 있으시죠?
예, 맞습니다. 제가 여기 준비를 좀 했는데 이거는 저희 이제 회사에서 재제조 방법, 토크 컨버터 재생 방법에 대해서 이제 특허를 받은 게 있고요.
재생 방법. 네.
이렇게 해서 재생 방법에 대한 특허도 이제 저희가 한 지금 4개에서 5개 정도 이렇게 지금 받아놓은 게 있고, 저희는 품질이 중요합니다. 가격도 중요하지만 사실 이 재생, 재제조라는 게 고객들이 제일 걱정하는 게 품질이거든요. 고쳐서 얼마나 탈 수 있고 내가 이상 없이 잘 탈 수 있을지.
네.
물론 이제 신품이 제일 좋죠. 근데 이제 신품은 워낙 비싸니까 대체품으로 이걸 사용하는 건데 얼마큼 내구성이 받쳐줄지 그런 거에 대해서 고객들이 제일 민감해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라에서 이렇게 품질 인증서가 있어요. 재제조 품질 인증서인데 이거는 이제 나라에서 국가기술표준원에서 이걸 이제 발행을 해주는 건데 특정 장비나 어떤 시스템이 갖춰져 있어야 이제 이 품질 인증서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네. 환경 친화적 산업 구조로의 전환 촉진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품질 인증을 받은 거죠.
네.
아무래도 재제조이기 때문에 환경에 좋은 영향을 미친다는 의미이기도 한 거죠.
예, 맞습니다. 지금 품질 인증을 받은 기업이 변속기 관련돼서는 제가 알기로 한 3군데 정도 우리나라에서 되는데, 그 중에서 이제 2군데는 수입차 쪽은 아니고 현대 기아차의 변속기를 이렇게 재제조해서 납품하는 이제 그런 업체에서 2군데를 가지고 있고, 수입차 변속기 수리 관련해서는 이제 저희가 유일하게 국내에서 가지고 있습니다.
설비를 하는데 돈을 얼마 정도 들이셨는지 물어봐도 될까요?
설비들이요.
네.
아까 전편에 제가 보여드렸던 그 변속기 시뮬레이터 있거든요.
네.
그게 설비값이 한 3억 정도예요.
그 한 대.
예, 그 한 대가. 저희가 이제 국책 사업으로 좀 진행했던 게 있어요. 사업을 하면서 같이 개발을 이제 해가지고 현대기아 연구소에서 쓰는 장비인데 설비라든지 부품이라든지 해가지고 2, 3억 정도는 계속 들어가는 것 같아요.
품질 인증도 한 번 따면은 계속 유지되나요?
아닙니다. 이게 지금 유효기간이 있고요. 지금 저희가 4년짜리를 다시 받아놓은 그런 상태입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러면 사장님, 저희가 저번에 봤을 때는 미션에 대한, 하이브리드 미션에 대한 것만 이제 봤으니까 보시는 분들은 그것만 기억을 하실 텐데 여기에서는 어떤 부품들을 재제조하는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그럼 제가 여기 좀 표로 준비해봤습니다. <laughs> 저희가 이제 powertrain 재제조 전문 업체거든요. 그래서 powertrain이라는 건 뭐냐면은 엔진에서 나온 동력을 바퀴까지 전달시켜주는 그런 중간에 모든 장치들을 얘기해요. 그래서 저희가 최근에는 이제 엔진 기술자분도 모셔서 엔진 작업도 지금 이제 시작을 했는데, 기본적으로는 저희가 이제 powertrain 변속기하고 변속기 뒤쪽에 사륜 장치가 있거든요. 여기 그 사륜 장치, transfer case, differential gear, 그 다음에 스티어링이라고 그 조향 장치가 있어요. 이것도 요즘에는 다 전자식으로 나와가지고 이것도 좀 문제가 많이 생깁니다. 예, 그래서 변속기, 사륜 장치, 디퍼런셜, 스티어링까지, 예, 그쪽을 전문으로 저희가 재제조하는 이제 그런 업체입니다.
크게 네 종류.
네.
여기 저번에 봤던 맷돌같이 생긴 토크 컨버터도
예, 이게 토크 컨버터예요. 변속기 수리 업체에서 토크 컨버터까지 직접 하는 데는 이제 저희밖에 아마 없을 거예요.
오, 그럼 이거 하나하나 다 하고 테스트하는 기계까지 다 갖춰진 거잖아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앞으로 더 늘리고 싶은 부품이 있나요?
앞으로는 이제 모든 부품들이 다 이제 전동화되어 가거든요. 하이브리드도 변속기가 이렇게 전동화되는 그런 과정이고, 그래서 그런 전동화되는 그런 부품들을 재제조할 수 있는, 그래서 이제 삼정 오토미션보다는 뭐 삼정 전자 쪽으로 <laughs> 이렇게 <laughs> 자동차 쪽 전자 계통 쪽으로 특성화 시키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삼정전자? 계속 비전을 업그레이드 시키시네요. 제가 볼 때는 사장님만의 경영 철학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경영철학은 이 재제조 산업이 이게 환경 산업으로 좀 이렇게 두각이 됐어요. 예, 이게 사실 망가진 자동차나 부품들은 사실 산업 폐기물이거든요. 산업 폐기물을 다시 살려서 사용할 수 있게끔 이게 복원하는 작업이다 보니까 이게 환경 쪽으로 대두가 돼서 이거를 이제 앞으로 탄소 배출권 거래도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 더 활성화시켜서 환경 이제 사업으로 성장을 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지금도 너무 훌륭하신데 그렇게 그 환경까지 생각하는 건 너무 더 훌륭하시다고 생각이 들고 감사드립니다. 긴 시간 너무 감사드리고 감동적인 시간이었습니다.
예. 저도 이렇게 HS모터스가 이렇게 부품 판매하는 업체인데 이렇게 이제 우리 시청자들에게 또 자동차에 대한 정보도 전달해 주시려고 하시고 좀 멋지신 것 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저희가 촬영한 이 삼정 오토미션과 같은 곳을 안내해드리는 거는 단순하게 그냥 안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보시는 분들이 믿을 수 있고 신뢰를 기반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곳을 안내를 해드리고 싶어서 이걸 시작한 거기 때문에 여기 이제 나오시면 그거에 대한 책임이 또 좀 있으신 거예요.
HS 모터스 영상 보고 오셨다고 하시면 제가 조금 더 잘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여기에 뭔가 비전이 궁금해서 일하고 싶다 그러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사장님께서 상담해 주시나요, 사장님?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신 분들만 할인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